안녕하세요, 편의점 윤사장입니다. 오늘은 편의점에서 사용하는 싱크대, 개수대를 교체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운영 중인 씨유 매장은 이천십일 년도에 오픈하여 연식이 꽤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많이 바뀌었죠. 튀김도 생기고 등등 설거지거리들이 많이 생겼는데, 보이시는 것처럼 개수대는 아주 조그맙니다. 담당자를 통해서 회사에 교체할 수 있는지 물었으나 어, 당분간은 힘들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 사비로 교체하기로 하였습니다. 견적을 받아보니 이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터넷에 개수대만 주문하여 제가 직접 교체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해 볼까요? 아, 지금 보시는 이 개수대로 교체하겠습니다. 싱크대가 오래되다 보니 낡아서 다 떨어집니다. 다 떨어져. 우선 물을 잠그고 물 안 나옵니다. 분해를 해야겠죠? 개수대는 얼마 주었냐 하면요, 인터넷에 육만 사천 원인가 주고 배송비 해서 칠만 칠천 원 줬네요. 이 코브라 호스는 재사용할 계획입니다. 먼저 코브라 고정시켜 놓겠습니다. 으짜! 으짜! 우선 고정됐습니다. 호스도 연결해 볼게요. 됐고요. 이제 이쪽에 연결하면 되네요. 아하, 높이가 얘를 잘라야겠네요. 높이가 안 맞네요. 자르겠습니다. 공구가 없어서. 아이고, 잘랐습니다. 으차.
잘 되네요. 물 안 셉니다. 지금 실리콘이 없는데요. 테두리로 실리콘 칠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은 이만. 신규 매장이면 싱크대, 개수대, 튀김기 세팅이 완벽했겠지만 오래된 매장이라서 동선이 좋지 않았는데요. 제가 오늘 완벽하게 세팅했습니다. 개수대와 옆에 미니 냉동고에 튀김을 놔뒀고요. 바로 옆에 튀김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팅했습니다.